토트넘은 오늘 경기에서 루턴 타운을 상대로 매우 어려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 토트넘의 포스테크 골러 감독이 어떻게 팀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영입 선수들이 토트넘의 성적 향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루턴 타운은 경기 시작 전부터 밀집 수비 전략을 채택하여 토트넘의 스코어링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상대팀은 박스 안에 선수들을 많이 모으고 박스 안에서의 공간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확고한 의지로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밀집한 수비를 상대할 때 어떻게 이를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전술적 요소 중 하나는 왼쪽과 오른쪽 측면 공격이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이 중앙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좌우 측면을 활용하여 수비를 분산시키는 전략이 토트넘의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나 루턴 타운은 이러한 공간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루턴 타운이 수비 라인을 밀집시키면서도 히샬리송이 측면으로 움직이면서 수비를 끌어내는 전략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포스테코 감독의 체제에서 주로 사용되는 전술적 장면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안쪽 수비수가 이미 수비 라인 안에 많이 있어서 히샬리송을 끌어내도 밀집한 수비로 인해 공간이 제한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히샬리송이 측면으로 움직이면서 패스를 받아 공격을 주도하는 상황에서도 안쪽 수비수들이 히샬리송을 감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의 공격은 밀집한 수비 사이로 공을 넣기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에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방법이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히샬리송을 왼쪽 측면에 주로 배치하고 그의 물리적인 특성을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히샬리송은 투박한 선수로서 공간을 활용하는 데는 능숙하지 않지만 풀백과 상대 수비수와의 싸움에서 우위를 가질 수 있는 선수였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한쪽 라인에서 공격을 진행하다가 히샬리송 쪽으로 전환하여 상대의 라인 사이 공간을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은 한쪽 라인에서 공격을 개시하고 상대 수비수들이 그쪽으로 끌리면 반대편으로 전환하는 패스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 수비가 이동하면서 히샬리송이 반대편에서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열리게 되었고 이를 통해 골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몇 차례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었지만 마무리는 좀 부족했습니다.
요약하면 오늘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상대의 강력한 수비 전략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의 전략과 손흥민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상대 수비를 혼란시키고 공격 기회를 만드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였으며 토트넘은 밀집한 수비를 뚫는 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전략적으로 상대를 무너뜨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